시부모님은 집값으로 천만 원 지원해주시고 아들 집 사줬다고 자랑하는 분들이고 남편은 독자인데 부모님 체면 세워드리느라 친척들에게 모자란 아들 역할합니다. 작년 시아버지 환갑 때 남편이 실직하여 생활비가 없었는데 제주도 타령하시길래 싸웠습니다. 지난 주말에는 성묘하고 다같이 고기 구워 먹고 저 혼자 설거지하고 있는데 시아버지 오시더니 내년 시어머니 환갑 때는 꼭 제주도 가고 싶다고 미리 준비하라고 합니다. 저는 미리 말씀하셔도 돈이 없다고 그 자리에서 바로 말씀드렸습니다. 나중에 남편에게 돈도 없지만 시부모님 불편해서 가기 싫다고 안 말릴 테니 모세 사세 애들 다 데려가도 괜찮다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아이들에게 엄마는 할머니, 할아버지 싫어한다고 이제부터 아줌마라고 부르라면서 화를 냅니다. 왜 자기 부모를 싫어하냐고 화를 내는데 시어머니는 저 만삭 때 자기 아들 생일상 차리게 하고 애들 낳고 일주일 만에 본인들 생일상 차리라 하고 결정적으로 제가 일하는 동안 집에서 십 분 거리에 사시는 시어머니가 애들 봐주는 거 거절하여 대신 직장 다니시던 친정엄마가 버스로 왕복 네 시간 오고 가며 애들 봐주셨습니다. 당장 이혼 안 하고 살고 있는 것만도 불효인 줄 압니다만 애들이 어리고 경기도 근방에 방 한 칸이라도 얻고자 참고 있습니다. 남편이 본인 부모를 왜 싫어하느냐고 합니다. 제주도 여행에 제가 빠지는 것을 용납 못하겠다고 합니다. 저희가 센터에서 부부 상담을 받고 있는데 남편은 그 선생님께 이 내용 말씀드려도 저를 싸가지 없는 며느리라고 욕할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글을 씁니다. 가족여행이라고 부르기도 싫은데 제가 빠진다는 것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나요? 어느 부분이 틀렸고 왜 남편이 화를 내는지 모르겠습니다.